그림과 반지름의 길이가 6이다 라고 했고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부채꼴이 주어졌어요. 그 다음에 AC의 길이 3이라고 했고 삼각형 BOD의 넓이 14라고 했습니다. 지금 제가 주어진 조건 한번 표현해보면 AC는 3이니까 이 길이 3이란 얘기야. 위에 이 곡선 표시가 없으니까 호가 아니라 현의 길이가 3이란 얘기고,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는 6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반지름은 뭐 여기가 6이죠 지금. 당연히 이것도 반지름이니까 얘도 6이 되겠고, 뭐 이런 힌트 주어졌고, 그 다음에 삼각형 BOD의 넓이가 14라고 했습니다. 이놈의 넓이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이죠. 이 삼각형은 당연히 무슨 삼각형이니 지금? 뭐 직각, 이렇게 되는 직각 삼각형이 될 거야. 직각 삼각형이 아닌가? 직각이란 뭐 말이 별로 없네요. 그냥 이렇게 쓸게. 직각이란 말이 없어도 되나? 선분 OC 위에 점 O가 아닌 점 D에 대하여 삼각형 BOD의 넓이가 14다. 뭐 일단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주어졌고, 그러면 이놈의 넓이가 14라고 하면 이놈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아마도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끼인각의 사인값 뭐 이렇게 구하거나, 혹은 여기가 직각이라고 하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로 가겠지. 뭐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구하라는 건 OD의 길이입니다. 마지막에 구하라는 건 지금 이거죠. 지금 OD의 길이를 물어봤으니 얘는 직각이라는 보장은 없는 것 같아. 그림상은 직각처럼 보이는데 이거 구하래요. 자, 이거를 그럼 제가 구해야 되는 거니까 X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알 수 있죠. 여기는 X고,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14라고 했어. 어디를 구하는데 주목을 해야 될까 그럼? 이 요각, 끼인 각의 사인값, 높이가 아니라 끼인 각의 사인값을 구하는데 집중하셔야 되겠죠. 여기를 구할 수 있다면 뭐 끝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정확하게는 이 값의 사인값만 알면 되지. 각을 통째로 구하는 게 아니라. 근데 저 각을 직접 구할 수 없으니 제가 이쪽을 표현해보면 이쪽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. 90도에서 세타만큼 뺀 거니까. 그럼 이 삼각형에 주목을 하면 이 삼각형에서 뭐 알 수 있는 거 있습니까?
무슨 법칙 쓰고 싶니? 코사인 법칙이지. 왜 코사인 법칙이냐면 얘도 반지름이니까 이것도 6입니다. 그럼 세 변의 길이를 다 알 수 있으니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죠. 그럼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자, 2 곱하기 양옆변, 양옆변이 36이고 2 곱했으니까 72, 양옆변의 제곱의 합 빼기 마주보는 변의 제곱, 뭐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이렇게 되겠고, 뭐로 약분하면 되니? 9. 이렇게 나오지. 끝났네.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얼마야? 사인 세타죠, 저게. 자, 사인 세타가 8분의 7이란 얘기고, 이제 다시 이 넓이가 14라고 주어졌으니 힌트 이용해 봅시다. 자, 저 넓이 14는 2분의 1의 양옆변의 곱, 그 다음에 끼인 각의 사인값, 제가 사인값 지금 구했죠. 이렇게 될 거고. 맞아요? 이거 3이고, 그럼 x는 14에 이거 3, 7에 21 역수로 곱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자, 3분의 16 나오겠지.